지금 저희 이제 롤 여기 채팅에 <laughs> 똥강아지 선생님 묶을까요?
네네네.
잡아올까요? 뭐 이런 거 올라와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네요.
징버거님 혹시 보고 계시면은 죄송합니다. 제가 진짜로 근데 버거님, 전 버거님밖에 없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라고 할 뻔.
아니, 안녕히 계세요.
사람이 어떻게 한 명만을 바라보고 삽니까? 가끔은 강도 보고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이네님 살려주세요. 아이네님.
아, 지금 어느 자리에 앉아 있는지.
네.